오늘 아침 말씀 로마서 14장 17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 가까웠던 사람을 하늘로 떠나보내면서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나요 라는 말들 하지요. 다시 만난다는 그 말 속엔 이 땅 삶의 연장이란 생각이 담겨 있는 게 아닐까요? 근데 그게 천국에 대해서 바로 알고 있는 걸까요? 오늘 말씀, 결국 음식이란 건 하나님 나라와 아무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말씀인데 그 뒤에 이어진 말씀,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는 이 땅 나라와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천국이라는 것에 대한 오해 몇 가지 아주 대표적인 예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가 내 생을 이 생의 연장으로 안다는 거예요. 죽어서 천국 간다는 것은 천국에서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세계, 전혀 다른 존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삶이나 관계가 그대로 지속되는 걸로 안다는 거죠. 우리가 믿고 구원한다 할 때 물론 영생이죠. 하지만 성경에서 영생이라는 단어를 영원히 산다라고 표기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영원한 생명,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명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삶이라는 자체가 이 땅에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 같은, 하나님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3절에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느니라 하시죠. 바로 그거예요. 목숨을 초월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삶이나 관계에 집착할까요? 존재의 의식이에요. 또 나를 위한 천국이라는 그 의식 때문이죠. 바로 나예요, 나. 여러분 성경에서 얼마나 많이 말씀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하나됨이에요. 오늘 말씀도 성령 안에, 즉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돼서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땅 삶에선 육신이라는, 몸이라는 것이 주가 되지 않습니까? 많은 크리스찬들이 영에 대해서는 무관심이에요. 하지만 천국은 영의 세계입니다. 육신으로는 못 들어가요. 여러 번 나눴죠. 천국엔 육신이라는 게 없어요. 아예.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이해는 몸이 아닌 영이고 삶이 아닌 하나님 같은 존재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천국도 시간과 공간 안에서 이해를 한다는 거죠. 먼저 이 시간에 대한 거, 하나님 영원하시죠. 근데 그게 시간적인 영원이 아니라 시간의 차원을 초월하는 거예요. 모세가 고백하죠. 하나님께는 천년이 밤의 한순간 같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는 과거와 미래가 없다, 현재뿐이다. 또는 우리는 시간 안에 있는데 하나님은 시간 너머에서 다 보고 계신다. 또 공간에 대해서 그래요. 천국이 어디에 있느냐, 북극성 부근 어딘가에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죠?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건 공간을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공간 너머에 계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시죠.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즉 우주 너머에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자연 법칙 아시죠? 자연 법칙이라는 건 어디까지나 창조 안에서의 얘기죠. 즉 하나님은 그 자연 법칙 너머, 시간과 공간 너머에 계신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 차원이에요. 사람이나 이 땅이나 세상 차원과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은 하나님 차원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또 하나 큰 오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죠. 천국, 즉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죠. 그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께서 스스로의 공동체를 넓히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고. 여러분, 큰 그림이라는 말 가끔 우리 나눴죠. 옛 창조에서 새 창조까지를 하나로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진다면 반드시 큰 그림 안에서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하나님과 같은 또 예수님 같은 존재로 영화롭게 바꾸어 주시려고 처음부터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늘 말씀드리죠. 육신이 아닙니다. 영입니다. 육신은 과정일 뿐이에요. 이 땅에서 영이 장성하도록 자라가야 하는 게 우리 모든 믿는 자의 책임입니다. 아멘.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으로 하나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곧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땅이 훈련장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인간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 차원의 사랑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20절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 형제 사랑부터 바로 해야 한다고 하죠. 사람 차원 사랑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 차원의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오늘 천국에 대한 오해, 이 말씀 나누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천국을 바로 알고 또 천국을 바로 알아야 이 땅 삶이나 이 세상에 매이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땅 삶의 연장이 아니라는 것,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상상 못할 세계라는 것, 또 하나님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 같은 존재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소망으로 이 세상 넉넉히 이겨나가시기를, 날마다 예수님같이 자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위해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깨우쳐서 날마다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며 이 어두운 세상에 그 영광의 빛을 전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